다, 자, 먹고. 음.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로데오 스탬피드 추천 룩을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일단 모자가 스파르타 모자. 일단 뒤쪽에 좀 많이 멋있는 모자 맞죠? 스파르타 모자에다가 추천드리는 동물은 여기서 어울리는 게 사자 쪽에 이제 마사이 사자라고 있어요. 자, 보면은 자, 사자, 마사이 사자 타기하고 한번 제가 이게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어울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사이 사자. 자, 두두두 마사이 사자와 스파르타. 사자도 창을 들고 있고 지금 스파르타 모자가 검을 들고 있죠. 그래서 뭔가 공격적이고 굉장히 강해 보여요. 색깔도 빨간색과 노란색을 조화를 이루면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굉장히 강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하지만 이렇게 잡아먹고, 자, 이게 마사이 사자와 스파르타 모자 굉장히 잘 어울리죠. 자, 일단은 첫 번째는 제가 요거 보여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로빈후드 모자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로빈후드 모자, 그리고 보여드릴 게 독수리 쪽에 로빈 수리라고 있어요. 로빈 수리 타기 한번 해보고, 자, 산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로빈 수리와 로빈 후드 모자 둘이 이름이 비슷하죠. 자, 보시면은 확실히 멋있죠? 로빈 수리도 약간 뭔가 활을 쏘는 듯한 이미지에다가 로빈후드 모자도 활을 쏘면서 뭔가 로빈후드와 로빈 수리 이름도 비슷하고 룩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보시면은 두 가지가 굉장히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의 세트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동물도 그렇고 지금 로빈 수리, 로빈후드 모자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가끔 가다가 패션쇼를 한번 해보시면서 하면은 굉장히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어떠신가요? 굉장히 잘 어울리면서 뭔가 세트를 이루고 있죠. 자, 게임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죽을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어, 저기 보면은 지금 어, 비행선 곰이 날라갔죠. 자, 어, 굉장히 많이 가고 있네요, 생각보다. 자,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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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삼천 미터 어느새. 자, 어, 게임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오, 굉장히 많이 왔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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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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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어, 뭐지? 독수리를 이렇게 많이 오나? 자, 오, 오, 아, 이러면서 죽고요. 자, 두 번째로 괜찮죠? 세 번째는 이제 제가 또 보여드릴 거는 모자를 일단 선택을 하고, 모자는 지금 보면은 어디 있을까? 자, 이강모. 자, 이강모에다가 지금 여기 보면은 카주칸이라고 있죠. 이거는 정글에서 한번 또 타보도록 할게요. 자, 플레이. 빵.
자, 이 조화는 어떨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둘 다 파란색이에요. 약간 화려하면서 지금 새도 약간 파란색이고 이 옷도 파란색이면서 뭔가 굉장히 파란색 하면서 세트로 맞춰놓은 것 같은 느낌이 또 들죠. 약간 세트 같은 느낌 드는 게 멋있는 것 같아요. 너무 분리된 느낌을 주는 것보다. 지금 어 굉장히 왔다 갔다, 이게 약간 호루라기를 닮은 색이긴 한데 굉장히 조화를 이루면서 파란색 기분도 좋고 멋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자, 선장 모자까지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울리는 룩이에요. 자, 오, 돈도 잘 먹고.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모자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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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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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죽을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잘 피하고. 오, 룩이, 룩을 한번 보세요. 어떤지. 자, 오, 피하고, 피하고, 피하, 아, 야, 죽었죠. 자, 세 번째까지 보셨고, 이번엔 네 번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가 제일 약간 제가 좋아하는 룩인데, 자, 꽃기호를 타고 보면은 지금 모자 쪽에, 자, 보면은 닭모자가 있죠. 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닭모자와 꽃기호 어떤 조합일지. 자, 두두두. 자, 꽃기호도 하얀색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꽃기호가 일단 하얀색은 아니에요. 둘 다 머리에 벼슬을 달고 있죠. 자, 쭉쭉쭉 가면서, 와, 진짜 너무, 야, 이거는 제가 봐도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꽃기호도 그렇고, 닭도 그렇고. 굉장히 이쁘고, 약간 어울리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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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다, 자, 먹고, 음. 자, 네 번째로 보셨고요. 다섯 번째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는 또 강인한 모습을 한 바이킹 투구와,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약간 야크 쪽이 이제 바이킹하고 약간 어울리는데 배틀 야크라고 있어요. 자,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빵야. 자, 어, 어, 강해 보이지 않습니까? 바이킹에다가 약간 뒤에 이제 뭐가 이렇게 뭔가 철갑을 두른 듯한 야크의 모습 굉장히 좋죠. 자, 이러면서 바이킹이 도끼를 들고 이렇게 야크를 타고 이렇게 배틀 야크 타고 이렇게 싸우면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자, 오늘 다섯 가지 룩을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어떤 룩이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을 한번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저는 약간 산지역을 한번 플레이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뚜뚜두뚜두뚜뚜두뚜두 굉장히 잘 어울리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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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뚜뚜두뚜뚜두뚜두.
자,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엽기적인 꽃기호와 닭모자기, 닭모자가 마음에 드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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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갈아타주고, 자, 남아. 자, 일단은 포인트를 좀 모아야지 저도 모자를 타는데 아직까지 포인트를 많이 못 모아갖고 지금 포인트도 모을 겸 약간 플레이하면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자, 먹어주고, 먹어주고. 뚠뚠뚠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요즘에 로데오 스탬피드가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약간 여러분들이 많이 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야크, 자, 타주고, 자, 타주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뚠뚠 뚠뚠뚠뚠뚠 음메 음메 뚠뚜둔뚠뚠뚠뚠뚠 갈아타주고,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자자자 자 갈아타주고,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야크 야크 야크. 자자자자자자 피하고, 자 왼쪽 뚜 오른쪽, 자 뚜두두두두 뚜두두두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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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피하고 있어. 자 갈아타주고, 뚠뚠뚠뚠 오 오 타주고 타주고, 자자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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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다. 다다다다 갈아타고, 뚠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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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갈아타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자자자자 어느새 사천 미터. 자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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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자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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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무스 갈아타면 자자 박아주고, 어 피했죠. 박는 것보단 피한 게 낫죠 차라리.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왼쪽 오른쪽. 아 독수리, 아 새로운 독수리, 새로운 독수리. 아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왼쪽. 자 갈아타주고, 자자자 안 떨어졌죠. 자 오른쪽. 자 갈아타주고 무스로 뚜두뚜두뚜두 뚜두뚜뚜뚜뚜 뚜뚜뚜뚜. 어 너무 빨로 너무 빨로 너무 빨로. 자자자 갈아타주고, 자, 갈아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 자자자 왼쪽 오른쪽. 어 피해 피해 피해. 자자자 갈아타고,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뚜 뚠뚠뚠뚠뚠뚠 자자자 갈아타고, 뚠뚠 뚠뚠뚠뚠. 자 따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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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뚠뚠뚠뚠. 아 이거 부딪히고 하네요. 다시 한번 오른쪽 뚠뚜둔 뚜두뚜두뚜두뚠 갈아타고, 일단 역으로 늑대로. 자 왼쪽. 어 뭐야 뭐야 뭐야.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몇 미터 나갈지. 자 뚠뚠뚜둔 뚜둔. 자자자자 오른쪽 피해주면서 뚜뚜뚜. 자 날리기 전에 갈아타고, 뚠뚠 앙 앙 앙. 자 앙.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늑대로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초반이니까. 빰빰빰빰빰빰빰빰 알 알 알. 자자자자자. 어어어오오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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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뚠뚜둔뚜둔뚠 뚠뚠뚠뚠뚠뚠뚠뚠. 자, 피했죠. 좁은 길, 좁은 길, 좁은 길 조심해서, 조심해서. 자자. 자자, 날린다, 날린다, 날린다. 자자자, 피하고. 먹어주고. 뚠뚠. 이거 늑대로 또 갈아타주면서 경험치 먹어야 되고요. 자, 자, 앞에 야크. 자. 뚠뚠뚠뚠 뚠뚠뚠뚠 뚠뚠뚠 왼쪽. 자, 좋아, 좋아, 좋아. 잘 피했어. 뚠뚠뚠 뚠뚠뚠. 오, 소리치고, 소리친다, 소리친다, 소리친다. 자자자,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 뚠뚠뚠뚠. 자자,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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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타주고, 자자자. 뚠뚠뚠 뚠뚠뚠 야크 타고, 자자자자. 자, 다시 한번 라마. 뚠뚠뚠뚠뚠 피해주고, 재빨리 피해야죠. 뚠뚠뚠뚠뚠뚠뚠뚠 날린다, 날린다, 날린다. 자, 갈아타주고, 자, 늑대. 다시 한번 늑대로. 뚜뚜뚜뚜 뚠뚠 오른쪽. 자, 다시 한번 갈아타고, 자, 오른쪽. 뚜뚜뚜 왼쪽. 자, 피해야죠. 잘 피하고 있죠. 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꺾었다. 아, 순간적으로 너무 꺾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패션쇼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룩이 마음에 드나요? 아니면 제가 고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어떤 게 있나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